다시 돌아온 법사위 김진태 의원. 북풍, 외풍 이용하려다가 자충수.
판문점 깜짝쇼로 북한은 위대한 수령 김정은 동지를 알현하러 트럼프가 직접 판문점까지 왔다라고 대대적 선전에 열을 올릴 것이고, 트럼프는 트럼프 나름대로 자신의 트위트만으로 세계적 독재자 김정은을 판문점까지 불러냈다라며 자신의 위상을 국제적으로 이슈화시키며 이를 재선에 십 분 활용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끼어 가이드 노릇을 한 문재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문재인은 국무회의에서 지난 유월 삼십일 우리 국민과 전 세계인은 판문점에서 일어나는 역사적 장면을 지켜봤다며 남북에 이어 미북 간에도 문서상의 서명은 아니지만 사실상의 행동으로 적대 관계 종식과 새로운 평화 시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선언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다소 황당하기 짝이 없는 말을 했습니다. 문서상 사인한 것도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으로 만드는 북한을 상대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쯤에서 그냥 대충 영변핵시설 폐쇄만으로 비핵화 용인해주고 퉁쳐서 빨리 종전선언하고 북한이 바라는 한반도의 주한미군 철수시켜 그냥 우리끼리 잘해보자는 말로 들립니다. 이에 온라인 누리꾼들은 육천이백여 명이 환하요를 클릭하며 격분했습니다. 사천육백여 개 이상이 달린 댓글 중 일문은 칠월 이일 현재 문재인 하야 현장 민심 긴급 여론조사, 문재인 긴급하야 절대공감, 문재인 언제든 하야 비공감이라고 적은 글에는 무려 구천오백여 명 이상이 공감을 클릭하며 댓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이씨피제트는 서명이 있어도 신뢰할 수가 없는 건데 서명 없지만 적대종식이라니. 이 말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국민이 있나? 라는 글이 베스트 댓글 이 위를 차지했으며 삼 위는 오리브가 작성한 역대 가장 무능한 대통령이라는 힐난하는 글이었습니다. 더블유엘에스더블유는 이제 본격적으로 퍼부어줄 준비가 됐다는 소리로 들리네라고 일침을 날린 글은 베스트 댓글 사 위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알엔서치 여론조사에서 문재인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판문점 깜짝쇼 요인으로 반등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여전히 속빈 강정 결과물에 환호하는 국민 개돼지들이 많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이러니 앞으로도 문재인 좌파 정권은 폭망하는 경제 살리기보다 더욱 북한 문제에 치중할 게 뻔합니다. 북풍에 지나치게 매몰되다 보니 후유증도 생기고 있습니다. 국방부가 내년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기념 행사를 북한과 공동 개최하기 위해 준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이 우리의 주적은 대체 누구냐며 울분을 토로했습니다. 픽터뉴스가 사일 네이버 뉴스에 하루간 쏟아진 기사들을 워드미터로 분석한 결과 조선일보의 단독 군 내년 육이오 행사 북과 공동 개최 검토 기사에 총 일만 이천삼백오 개의 환하요가 남겨지며 최다 환하요 기사로 꼽혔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국방부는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국방사업 기본구상 연구 용역보고서를 통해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맞는 이천이십 년을 목표로 각종 남북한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기념사업 추진 방향을 기억의 장, 화합의 장, 약속의 장 등 총 세 가지로 설정하면서 참전 당사국과 관련국이 함께 참여하여 냉전 시대를 마무리하고 참전용사와 희생자 추모, 보훈 및 남북 화해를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보고서는 사업 추진 배경에 대해 새 정부 이후 한반도 종전선언과 항구적 평화를 이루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면서 냉전 시대에서 평화시대로, 정전체제를 평화체제로 바꾸는 역사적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사는 군 안팎에선 육이오에 대한 북한의 사과도 없는 상황에서 군이 칠십 주년 행사를 같이 한다는 발상부터가 큰 문제라는 지적이 있다며 육이오로 십칠만 명의 국군, 유엔군이 사망하고 수백만의 실향민이 생긴 만큼 거센 반발과 사회적 논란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논란이 뜨거워지자 최현수 국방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을 통해 해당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라며 용역연구소는 민간업체에서 제기한 단순 아이디어 차원의 견해일 뿐 국방부 공식 입장이 아니다. 국방부는 남북 공동 개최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댓글 대부분은 국방부의 이 같은 해명에도 남북 공동 개최를 검토했다는 것 자체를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박훈은 간 보고 발 빼는 건가? 애초에 이런 발상의 내용을 검토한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 아닌가? 라며 일침을 날렸습니다. 이크십 역시 수십 명, 수백만 명이 죽은 전쟁이 무슨 축제인 줄 아나라며 비난했습니다. 더 골때리는 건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의 육이오 전쟁이 김일성과 북한 노동당이 벌인 전쟁 범죄냐는 질문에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경두 장관은 육 초에서 칠 초 정도 답을 하지 않았고 백승주 의원이 재차 육이오가 전쟁 범죄인가 아닌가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정경두 장관은 어떤 의미로 말씀하는 것이냐고 되물었습니다. 백승주 의원은 육이오가 북한이 남침을 기획하고 침략한 전쟁이라는 것에 동의하는가라고 질문하자 정경두 장관은 북한이 남침 침략을 한 전쟁이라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국방부 수장의 현주소입니다. 일본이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 조치로 내달부터 한국에 대해 사실상의 경제 제재에 들어가면서 국내 기업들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막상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가 시작되자 청와대는 무대책이 아니라 무대응이라는 황당한 논리를 내놓으며 시발 당장 대통령부터 뭘 해야 할지를 모르고 있는 꼬라지입니다. 외교는 실익이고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동물의 세계와 다를 바 없습니다. 한국보다 경제적 우위에 있는 일본을 상대로 대항해봐야 경제적 데미지를 입는 쪽은 우리가 더 큰데 역시나 정신 못 차리고 국내 민주노총 산하 좌파 언론 방송을 내세워 일본 제품 불매운동 선동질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설마 기자들이 일본 제품 불매운동 취재하면서 일제 카메라를 사용하는 건 아니겠지요? 이건 뭐 일 터질 때마다 패턴이 똑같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삼 일 앞으로도 산자부에서 확실하게 대응해야 하는 부분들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외교 갈등의 원인을 제공한 문재인은 정작 보이지도 않고 외교부와 산업통상부에서 알아서 해결하라는 식입니다. 불매운동이고 지랄이고 일본 측은 아베 총리가 직접 나서서 경제보복의 중심에 서 있는데 한국도 대통령부터 일단 일본과 대화 재개 요청해 외교에 나서야만 경제적 해법 실마리가 풀리게 된다고 전문가들은 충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경제보복 조치의 배경에는 일본 전후 세대 절반이 넘게 사라진 지금에도 더 큰 사죄와 더 큰 보상을 요구하며 엎드려서 빌어라. 아직도 멀었다. 어림도 없다는 식으로 반일 감정을 앞세운 국제적으로 효력도 없는 국내 사법부 판결을 이끌어내며 국가 합의를 두 차례나 파토냈기 때문입니다. 천영우 전 청와대 외교안보 수석은 한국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정부는 국익이 무엇인지를 최우선에 놓고 행동해야 한다며 정부의 대일 외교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문재인 대통령에게서 과거 부산에서 강제징용 피해자들을 돕던 변호사의 모습이 아른거린다고 했습니다. 천영우 전 수석은 경제적 재앙이 코앞에 닥쳤는데 원론적인 얘기만 되풀이하는 건 직무유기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대한 준비는 치밀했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은 지난 일 일 수출 규제 강화 내용을 발표하면서 대한민국에 관한 수출 관리를 둘러싸고 부적절한 사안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부적절한 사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나흘 후인 오일에도 경제산업성 간부는 중앙일보의 문의에 부적절한 사안이 무엇인지 또 한국의 이 사안에 대해 전달이 됐는지를 포함해 아무것도 밝힐 수 없다며 함구했습니다. 수출 규제와 화이트 국가 배제의 결정적인 이유이면서도 그것이 무엇인지는 윤곽도 노출하지 않겠다는 답변입니다. 한국 정부도 부적절한 사안이 무엇인지 밝혀내기 위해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일본 측이 그동안 어떤 설명이나 경고도 없었기 때문에 모든 채널을 동원해 정보 수집에 나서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카드가 나올 것까지 대비해 점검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제산업성은 부적절한 사안을 밝히지 않는 이유에 대해 비밀엄수 의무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비밀까지 거론하고 나섬에 따라 일본의 보복 조치에 대응해 한국 정부가 역공에 나설 때 한국에 반격하는 데 쓰기 위한 히든카드를 주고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까지 나옵니다. 이에 온라인 누리꾼들은 기가 막히군요. 돈 세탁, 북한 제재 위반 사안인 모양이네요. 터질 게 터지는 건가라며 의혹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청와대가 지난 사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상임위원회를 열고 일본 정부가 우리나라에 취한 수출 규제 조치를 명백한 국제법 위반으로 판단하고 외교적 대응 방안을 적극 강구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청와대는 당초 정치적 보복으로 규정한다는 보도자료를 냈으나 삼십 분 만에 이 같은 표현을 삭제했습니다. 한마디로 국민 앞에서는 큰소리 쳐놓고 뒤로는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슬그머니 눈치를 살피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대위 체제 시절 흔적을 하나둘씩 지워나가는 모습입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둘러싼 자유한국당 내부 경쟁의 승리자는 친박계 김재원 의원이었습니다. 한국당은 오일 오전 국회에서 자당 몫인 예결위 원장 선출을 위한 의원총회를 열고 김재원 의원을 예결위원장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당초 김 의원은 이날 황영철 의원과 경선을 벌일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황영철 의원이 경선을 포기하면서 김재원 의원이 예결위 원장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또한 김성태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 시절 사퇴를 촉구해온 김진태 의원은 지난해 이천십팔 년 칠월 십육일 존재감을 드러내며 왕성하게 활동하던 법사위에서 정무위로 쫓겨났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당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성태 원내대표가 상의 없이 상임위를 교체해 육 년간 정든 법사위를 떠나게 됐다고 밝히며 한참 전투 중인데 말 안 듣는다고 아군 저격수를 빼버린 것이라며 아마 민주당이 제일 좋아할 것이라고 비판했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김진태 자유한국당 의원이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법제사법위원회로 돌아왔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윤석열 후보자 인사청문회 청문위원으로 참여하게 됐다며 당의 요청으로 법사위의 선수를 교체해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법사위로 돌아온 김진태 의원은 인사청문회가 며칠 안 남아 준비할 시간도 적지만 윤석열은 제가 잘 안다며 적폐수사 공로로 그 자리에 올랐지만 본인 스스로가 적폐의 장본인이다. 청문회 날이 기다려진다고 윤석열 검찰청장 후보 검증에 대한 다부진 각오를 밝혔습니다. 박별영님, 윤현영님, 서송영님, 구독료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